네, 감사합니다. 도봉산 산신령 로또 자, 구백십구 회차 자, 로또 자, 당첨번호 및 이월수 장미수 예상수 자, 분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구백십팔 회차 당첨번호를 보시면요. 자, 자, 이번 회차 칠 번, 십일 번, 삼십일 번, 삼십사, 삼십팔 번 나왔고요. 자, 이월수, 이유수죠, 이게. 자, 요번 회차 당첨번호, 자, 이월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회차요, 삼십삼 번이나, 어, 십이 번, 이월수, 네, 괜찮습니다. 요거 주의 깊게 한번 보시고요. 자, 이월수, 요번 회차는 이월수가 요번 회차 나올 회차의 타이밍이에요. 이번 회차 안 나오면 다음 회차 반드시 나오겠죠. 그러니까 칠 번, 십일, 십이, 삼십일, 삼십사, 삼십팔 중에 한 수를 가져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월수는요, 육 번, 팔 번, 십 번, 십삼 번, 삼십 번, 삼십이 번, 자, 삼십사, 삼십칠, 삼십구 번 중에 자, 한 수, 이 장미수 십 번, 자, 삼십칠 번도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자, 삼십이 번, 삼십사, 삼십 번, 특히나 이제 삼십이 번이 이번 주 좀 중요한 번호예요. 중요한 번호고요. 자, 장미수는 구십, 이십오, 사십일 중에 한 수가 이제 출해줄 것 같습니다. 한 수. 한 수 정도 출해줄 것 같고요. 자, 예상수로는 자, 사회기 번호 중에 십육 번, 십구 번, 사십이, 사십사, 십 번, 이십 번, 삼십, 사십, 이십칠, 사 번, 이십칠 번, 삼십오 번. 이십칠 번도 괜찮고 삼십오 번도 괜찮아 보입니다. 또 십 번이나 이십 번, 특히나 십구 번 요것도 이제 좀 눈여겨봐야 될 시에 십구 번도 괜찮고요. 요렇게 번호, 어, 괜찮습니다. 이렇게 번호 괜찮으니까 한번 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이 번, 십구 번, 이십칠 번, 삼십오 번, 십 번. 자, 요 번호 꼭 보셨다가요. 반자동이나 아니면 수동으로 조합하실 때 넣으면 아주 좋은 번호 보여, 보여집니다. 자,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예상수는 예상수 보면 십구 번, 십구 번이 이제 좀 괜찮습니다. 십구 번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칠 번이 삼십오 번. 자, 당첨번호 중에 십이 번, 이월수 십이 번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칠 번도, 삼십칠 번도 괜찮아 보이고요. 자, 삼십칠 번도 괜찮아 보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십 번, 십 번, 십 번, 자, 괜찮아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분석하면서, 어, 괜찮은 번호가 보이시면, 아, 반자동이나 아니면, 어, 조합하실 때 한두 수 넣으면 좋으시겠고요. 자, 연번은요, 요번 주에는 연번이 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연번이 이제 삼 주차 계속 나왔기 때문에 연번은 연번 뭐 일 번부터 뭐 사십오 번까지 사만 천 원에 연번을 할 수가 있, 있는데, 사실, 사실은 고정수가 가장 중요해요. 고정수. 고정수가 안 되면 뭐든지 꽝입니다. 여섯 개 번호 고정수가 정확해야지 연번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은 완전 조합에서도, 어, 고정수가 꼭 있어야 돼요. 고정수가 만약에, 어, 꽝이 나버리면 당연히 일 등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삼 등부터 출발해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자, 분석을 마치고요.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이번 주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산신령, 도봉산 산신령 로또. 자, 조합을 원하시면 댓글에, 어, 문자 보내주시면 거기에 걸맞는, 어, 조합을 해드리고요. 저번 주에 스포츠 토토, 어, 승무패, 어, 삼 등, 사 등과 사 등을 연거푸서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포츠 토토도 어, 하시는 분들 역시, 어, 그 저희 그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 그거에 대한 조합 자, 보내드리니까요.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여기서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